샬롬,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이 시간 기도회를 위해서 데이비 사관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Major David, if you don't mind, would you please pray for us?
Father, what a privilege it is to know that you are in our midst, that you choose to be amongst your people, that you who are the creator of all things, that you who have set the world in motion and have for centuries been Lord of all that exists, you still come to us in this very place. And Father, we thank you that your Ears are attentive to the prayers of your children. We're thankful that you listen to us and you watch over us, yes, to protect us, certainly to provide for us, that we would receive what is necessary for our continued service. Father, we thank you. We thank you for all your blessings. We thank you, yes, for the opportunity to be together, to come and as one people lift our voice to you. Father, we thank you for your Son, Jesus, who is our Savior, whom we can come to and whom is always ready to listen to us because he understands. He knows our frailty. He knows our humanity. And he can, yes, respond to our very prayers. Father, we thank you for your presence with us and with those who are all around us, brothers and sisters in Christ in every corner of the world, all who come to call upon your name. And we thank you that you're always with us. Father, we pray that you would bless this time together and that you would speak to us through your word. We may be strengthened and that we may continue to serve you. We ask this in Jesus' name. Amen.
Amen. Thank you, Major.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고린도 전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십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아멘. 성경을 원어로 보거나 아니면 번역, 번역본을 보더라도 분명하게 반복되는 단어들이나 형태가 비슷한 단어 혹은 정반대 의미의 단어들이 어떤 대비나 대조를 이루는 것이 나오면 분명히 거기에는 성경 저자가 강조하고자 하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러한 단어들이 나옵니다. 먼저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뭐라고 시작합니까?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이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그리고 칠 절, 팔 절, 구 절, 십 절에는 그들 가운데, 그들 중에 우상 숭배하다가, 그들 가운데 음행하다가, 그들 가운데 시험하다가, 그들 가운데 원망하다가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대비를 이루며 반복되는 구절들이 말하고 있는 그 내용이 배경이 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출애굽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의 출애굽의 사건이 어떠한 사건입니까? 말 그대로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이집트의 파라오, 바로의 손아귀를 벗어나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 광야에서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그 여정 중에 삼 절과 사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신령한 음식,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입니다. 그리고 신령한 음료, 반석, 마라의 쓴물에서 물이 나온 반석의 사건입니다. 참고로 신령한 음식과 음료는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또 이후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비유한 것입니다. 이처럼 기적과 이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세밀하게 살피시는 은혜를 백성들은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그 약, 신실하신 약속을 지키기까지는 얼마나 걸렸는지 아시나요? 무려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참 길죠? 근데 이처럼 비록 시간이 더딘 것 같지만 하나님의 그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애굽의 바로로부터 열 가지 재앙, 그리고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바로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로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들이 건너가야 할 고난의 길인 광야를 지나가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세심하게 이스라엘을 살피시는 은혜를 그들에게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보살피심을 신명기 팔 장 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사십 년이라는 세월을 광야에서 보냈는데 옷이 망가지지도 않고 발도 멀쩡한 것처럼 마치 가까운 동네에 마실 간 것 같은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땠습니까? 그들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들 중에 바로 그 중에 일부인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의 일 세대 모두는 가나안에 가지 못하고 중도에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오늘 읽으신 칠, 팔, 구, 십 절에 있는 그들 가운데 뒤에 나오는 서술어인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상 숭배하다가 결국 가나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광야, 바로 사막 한가운데서 처참하게 죽게 되었습니다. 본문의 저자인 사도 바울은 이러한 출애굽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리고 오늘 본문의 결론에 해당하는 십삼 절, 십사 절을 통해서 당시에 고린도 교회의 어려움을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향해서 위로와 권면을 동시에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다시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미쁘사는 신실하다는 뜻입니다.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이것이 사도 바울이 현재 우리에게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삶을 보면 꽃길만 걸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시밭길을 걷는 것과 같이 그리 녹록하지 못했습니다. 날마다 삶이 승승장구하거나 막 잘되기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눈에 미련해 보이는 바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삶이란 게 세상에서 조롱당하고 핍박당하고 날마다 그리고 매 순간 어려움과 시련과 핍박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 받은 자들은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과 이후에 새 하늘과 새 땅을 이 땅 가운데 다시 이루시겠다는 그 약속을 믿고 끝까지 인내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일부는 끝까지 인내하지 못하고 중도에 그 믿음이 변질되었거나 아니면 심지어는 믿음을 저버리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온전한 구원을 이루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현재 우리 신앙의 여정과 비교해보면 어떻습니까? 때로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했지만 우리를 정금과, 정금과 같게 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바로 광야 같은 연단과 시련을 믿음과 인내로서 잘 감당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 가운데 피할 길을 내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신뢰하기보다는 우상숭배, 어떠한 우리가 재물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보다 앞서는 모든 것은 다 우상숭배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주변 사람을 의지하고 주변의 환경을 탓하고 환경을 또 의지하기도 하고 또 자기 자신을 더 신뢰하기도 해서 하나님을 저버릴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결국 광야에서 죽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혀 다를 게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던 안 믿던 누구든 인생 가운데 고난의 길을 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이 구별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신령한 떡인 음료인, 떡과 음료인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맛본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경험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인생의 여정, 신앙의 여정 중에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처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고 어려움을 만나도 다른 것을 의지하는 우상숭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험을 만나셨습니까? 야고보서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오늘 이 아침 우리를 온전케 하시기 위해 고난도 허락하시지만 또한 피할 길을 예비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과 도우심을 간구하고 또 그것을 경험하시는 복된 시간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고난이 나에게 오지 않기를 바라고 모든 것이 잘 됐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을 안 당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의 자리에 함께 계시고 또 그것을 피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심을 믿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는 많은 일들을 통해 우리가 우리의 스스로의 영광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때로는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여러 가지 시험과 같은 일들을 통해서 마음이 아프고 힘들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지만 그 순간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위로가 우리 마음, 마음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시고 마음을 지켜주시고 입술을 지켜주시고 발걸음을 지켜주셔서 구별된 삶, 분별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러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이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는 길이 비록 힘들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세상에서는 전혀 경험할 수 없는 평안과 위로가 날마다 넘쳐나서 우리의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이 시간 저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